안녕하세요. 정보다람쥐입니다. 혹시 전화가 울릴 때 이게 내 전화인지 옆 사람 전화인지 헷갈리셨던 적 있으세요? 오늘은 유튜브 음악으로 나만의 독특한 벨소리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핸드폰을 열고 유튜브 앱을 실행해주세요. 오른쪽 위에 돋보기 버튼 보이시죠? 이걸 눌러서 원하는 음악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저는 예시로 임영웅의 나만 믿어요를 검색해 볼게요. 노래를 재생하시고 벨소리로 사용할 부분을 찾아볼게요. 후렴구, 도입부, 아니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멜로디 구간을 선택하시면 돼요. 재생바를 조정하면서 위치를 찾고 마음에 드는 지점에서 일시정지를 눌러 준비 완료. 벨소리는 이십에서 삼십 초 정도가 적당하니 짧고 임팩트 있는 부분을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음악을 저장할 차례입니다. 핸드폰 화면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려 알림창을 열어주세요. 한 번 더 쓸어내리면 여러 버튼이 보일 텐데 여기서 화면 녹화 버튼을 찾습니다. 없으면 옆 페이지로 넘겨주세요. 화면 녹화 버튼을 누르고 뜨는 창에서 미디어 옵션을 체크하세요. 이제 녹화 시작! 삼 초 카운트다운 후 재생 버튼을 눌러 음악을 녹화합니다. 벨소리는 짧게 약 이십에서 삼십 초 정도 녹화하면 충분합니다. 녹화가 끝나면 정지 버튼을 눌러 녹화를 마무리해주세요. 원하는 구간을 정확히 녹음하려면 재생 버튼 타이밍을 잘 맞추세요. 녹화한 파일을 바로 벨소리로 사용할 수는 없어요. 파일 형식을 엠피쓰리로 변환해야 합니다. 홈 화면으로 나와 검색창을 열어주세요. 바탕화면에서 위로 스와이프하면 검색창이 나옵니다. 검색창에 내 파일을 입력하고 실행합니다. 최근 저장된 녹화 파일이 맨 위에 있을 거예요. 파일명을 길게 눌러 더보기, 이름 변경을 선택합니다. 파일명을 원하는 이름으로 바꾸고 확장자인 엠피포에 사를 삼으로 수정해 엠피쓰리 형식으로 변경하세요. 예를 들어 영웅 점 엠피포를 영웅 점 엠피쓰리로 바꾸시면 됩니다. 저장하면 파일 아이콘이 음악 파일 모양으로 변경됩니다. 음악 파일명은 기억하기 쉽게 바꾸는 게 좋아요. 이제 준비한 엠피쓰리 파일을 벨소리로 지정해 볼게요. 알림창을 열어 스피커 아이콘을 길게 눌러 소리 설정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벨소리 메뉴를 선택하고 오른쪽 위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 파일 추가 옵션을 엽니다. 검색창에 영웅을 입력하고 결과를 선택한 뒤 완료를 눌러주세요. 설정이 완료되면 전화가 올 때 내 음악이 벨소리로 울립니다. 한번 직접 전화해보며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해보세요. 다만 저작권 문제로 이 파일은 개인적으로만 사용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오늘도 정보다람쥐와 함께 유익한 시간 되셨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알짜배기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톡톡 정보다람쥐였습니다.